부산 표준말 뉴스 마의 논설 갈매기의 눈까리입니다. 새해가 밝아도 코로나 기세가 이거 막 꺾일 줄을 모릅니다. 이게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습니다. 근데 어쩝니까? 힘내가 이겨내야지. 그래가 오늘 눈까리 논설은 우리 부산 코로나 이야기, 배려 그리고 절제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부산 진구청장이 교회 목사님께 보낸 거랍니다. 우리 구 소재 종교시설에서 코로나 확산 사례가 없는 거 감사합니다. 정신적 버팀목이 되어주신 거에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편지 받은 목사님이 답장을 또 이래 보내시더라고요. 저희 교회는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정부 방역 지침 철저히 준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한 지역, 주민들이 살맛나는 지역으로 만드는 데 구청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래 답을 하셨어요. 그리고 이 사진도 한번 볼까요? 수도권 대형 교회발 코로나 확산, 일부 정치 목사들의 장외 집회와 감염 사례가 잇따르는 시점에서 진심으로 미안합니다. 교회가 더 조심하겠습니다. 이래 현수막을 또 거시더라고요. 지난해 지역 내 또 다른 교회에서는 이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가을 부활절 날 아예 학교 운동장을 저래 빌려가지고 거기서 신도들은 차 안에서 앉아서 저래 예배를 받다 합니다. 알아보니까 부산 진구 내의 교회가 118곳, 성당이 7곳, 사찰이 100곳 정도 해서 모두 225개 주요 종교시설이 있는데 그동안에 집단 감염이나 전파가 단 한 건도 없었답니다. 참 이거는 고마 박수를 치들 일이지. 그런데 이거 좀 시야를 넓혀서 부산 전체를 보면 상황이 좀 달라집니다. 지난해 8월부터 지난해 말까지 부산 지역 총 감염자가 1,600명이 좀 넘는데요. 집단 감염원별로 보면 교회 관련 집단 감염이 45명으로 3위랍니다. 우리 부산의 경우에는 성당 그러고 사찰 내 감염은 없었답니다. 그거하고는 좀 대조적이지. 부산시 담당 부서에 전화 걸어서 물어보니까 주로 쪼매난 일부 교회에서 그래 극하지 말라고 그래 말리도 어구약고 대면 예배 강행하고 소모임도 하고 그러고 뭐 잡숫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감염되는 게 많았다 카대요. 경기도 어떤 교회 목사님은 주일 예배는 꼭 교회에 와서 해야 한다고 하면서 성령이 바이러스 다 태워 죽이 주니까 걱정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답니다. 성령은 그 양반 주디는 안 태울까 모르겠습니다. 참 말문이 막히는 말입니다. 미친 게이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내가 마스크 벗고 싶어서 벗는데 너가 와 지랄이고 할 게 아니고 나가서 술 한잔 하고 싶고 놀러도 다니고 싶고 하더라도 정부 방침 지키고 참는 게 그게 절제 아니겠습니까? 혹시 내가 무증상 감염자, 감염 전파원일 수도 있으니까 마스크 쓰자 이런 생각은 또 배려일 수 있겠지.
부산에서 지난 한 해 코로나로 모두 47분이 돌아가셨습니다. 그중에서 60%가 넘는 29명이 80대 이상 노인들이랍니다. 젊은 사람들은 코로나 걸리도 아이고야, 이거 와 이래 춥노? 이거 몸살이가 이래 싸우면서 그냥 넘어가기도 한답니다. 그래 노이, 내는 걸리도 끄떡없다 하면서 춤추러 술 마시러 싸돌아다니는 식은 안 드는 아들도 꽤 있는 모양이라예. 서면이나 남포동 술집이 막 꽉꽉 차기도 그래 했다대예. 지는 이 말 참 섬찟하던데예. 미국에 있는 철없는 아들이 코로나를 베이비 부머 리무버라고 나오는 대로 씹으린답니다. 이게 뭔 말인고 하니까요. 이거 걸리면 젊은 저거는 끄떡없지만 1940년대 중반부터 60년대 중반에 태어난 사람들, 미국 베이비 부머 세대, 그러니까 노인들은 죽어 제거되니까 저래 말한답니다. 저런 것들을 사람 새끼라고 새끼 밥 먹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람이 해서는 안 될 말이지. 코로나 예방주사 아무리 서둘러도 올해 봄부터 맞는다 해도 골고루 다 맞으려고 하면 아마 올해 가을까지 가야 되지 싶습니다. 결국은 그때까지는 누구는 감염이 되고 또 누구의 할아버지 할머니 기저질환이 있는 또 다른 누구는 목숨을 잃을 상황입니다. 그렇다고 예방주사 다 맞을 때까지 노다지 집에 들어앉아서 손가락 빨고만 있을 수는 없고요. 누구는 또 일을 하러 다녀야 합니다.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무서운 전염병을 옮기게 하는 매개체로만 보게 되는 세상, 그거는 결국 영화에서나 보던 좀비 세상이지. 중요한 거는 저 새끼가 내한테 코로나를 감염시킬 줄도 모른다가 아니고 생각을 바꿔서 내가 저 사람한테 코로나를 감염시킬 수도 있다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야지 그런 생각이 바탕이 되어야지 절제 그리고 배려의 마음이 싹 틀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떤 전문가 글을 보니까 동물에서 인간으로 감염될 수도 있는 바이러스 종류가 82만 종이 넘는답니다. 그 82만 종 중에 단 한 종에 불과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한테 주고 있는 이 시련의 시간, 이 시간이 어쩌면 인간이 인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, 인간이 생명을, 인간이 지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, 배려와 절제, 겸손을 생각해야 하는 사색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 싶습니다. 새벽두에 너무 배부른 소리만 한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산 앞바다를 나르며 하는 논설, 부산 표준말 뉴스 마의 논설, 갈매기의 눈까리였습니다.